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 완전 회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그동안은 제가 영상만 보여드렸는데 오늘 그 리드하는 방법이나 소개걸 정확하게 설명하니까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쓰는 말을 완전 회전이 아니라 완전 후까시라 말을 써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후까시라 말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는 회전이란 말을 사용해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회전 1번. 자, 지금 이 회전은요, 정면으로 가기 때문에 오른발로 하는 회전이 아니라 서로 왼발로 하는 회전입니다. 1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잘못된 회전 한번 설명해. 이 손 한번 봐보세요. 잘못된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당기면 여성이 이쪽 어깨가 아파요. 그래서 요 손은 당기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내 몸만 서로 방향만 바꾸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에서 끝에 살짝 텐션이 걸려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기본 회전이에요. 두 번째, 제가 왼쪽으로 가면서 이 손을 바꿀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왼손이에요. 이럴 때는 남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기 오른손이에요. 이럴 때는 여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왼손일 때 남자가 들어가고 오른손일 땐 여자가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원리예요. 자, 그럼 1번 하나, 둘, 2번 하나, 둘, 셋, 넷. 3번 양손 잡고 사박 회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근데 예전에 우리 이거 좀 이쁘게 하려고 이렇게 했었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 멋도 없고 이쁘지도 않습니다. 뭐 스타일 싸움이지만은 그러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둘, 내 방향 쪽으로만 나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둘 해서 왼손을 놔줄 거예요. 그럼 여성은 배꼽이 열리고 남성은 똑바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성은 열리고 남성은 똑바로. 그럼 이제 오른손이네요. 그럼 누가 들어와야 돼요? 여성이 들어와야 돼요. 네 박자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4박 회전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6박 회전, natural turn. 제가 오른쪽으로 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오른손이네. 누가 들어야죠? 여자가 들어와야죠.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여성 오른쪽으로 손을 덮는 손을 만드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발은 똑같은 6박자인데 반회전으로 완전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할 때 이 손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덮는 손으로 여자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 이게 6박자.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8박자가 되는 거예요. 자, 마무리 했네요. 지금 이제 왼손이네요. 누가 들어가야죠? 남자가 들어가야죠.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자, 보세요. 다음 회전은 8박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이네. 누가 들어와야 돼요? 여자가 들어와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어깨 찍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시 왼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요 오른손을 밀어줘야 돼요. 나가면서. 그리고 저는 저쪽으로 회전해서 똑바로 쓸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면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 다음에 지루박으로 왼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완전 회전을 갖다 멋있게 하는 방법은 상급 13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손 바꿔서 1번, 셋, 넷, 하나, 둘, 뒤로, 머리 위로, 두 번, 셋, 넷, 손 놓아주기, 셋, 손바닥, 하나, 둘, 머리 위로, 셋, 넷, 발회전, 내추럴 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머리 위로, 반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손 남자가 들어갑니다. 여덟 박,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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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응용하셔서 여러분한테 많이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